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제목 생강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생강은 주로 절임이나 생강절임 차로 먹거나 아니면 김치 담을 때 조미료 식자재로 많이 들어가죠. 자, 그리고 또 어떨 때 들어갈까요? 조림 종류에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또 저는 어릴 때 할머니랑 같이 살았던 적이 있는데요. 할머니가 생강 들어간 과자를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많이 따라 먹곤 했는데, 자, 우리 어르신들은 생강을 주로 어떻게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오늘 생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45, 46쪽입니다. 함께 읽고 받아쓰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생강. 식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뿌리 부분으로 향 성분은 약 50종류. 자, 향을 내는 종류는 50종류. 그리고 매운 성분은 약 250종류나 들어있다. 자, 250종류나 되는 매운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향미가 풍부한 식재료이다. 한국과 일본, 중국 등의 동아시아에서는 주로 생으로 요리나 과자에 사용하지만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는 일반적으로 파우더 상태로, 자, 파우더라는 것은 뭐냐면 가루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가루 상태로 가공한 것을 향신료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생강의 생장에는 따뜻하고 적당한 습기가 있는 기후가 적합하며 중국, 대만, 인도, 태국 등에서 많이 생산된다. 흔히 볼 수 있는 갈색 껍데기에 단단하고 특유의 자극적인 매운맛이 있다. 자, 우리가 많이 보는 게 요 종류죠. 자, 그리고 이 생강은 맛과 풍미가 매우 강해지는 가을에 수확한 후, 자, 우리 가을에 사서 겨울 동안 먹기 위해서 생강청을 담기도 하죠. 생강차에 먹기 위해서, 그죠?
땅속에 저장했다가 출하된다. 한편 초여름에 나오는 껍질이 하얗고 부드러운 생강은 개운하고 상쾌한 향을 살려 초밥용 생강절임으로 사용되고 있다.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은 매운맛에, 자, 이렇게 여름에 나오는 생강이 있고 가을에 출하되는 생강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 저는 제가 많이 본 거는 가을에 수확해서 땅속에 저장했다가 초겨울에 생강 절임을 해서 생강차를 먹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1년 동안에 그 절여놨던 절임을 음식에 넣는데 주로 어떤 음식에 넣냐면 절임 종류에 잘 넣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고기를 할 때 넣거나 또 그 생선조림 할 때 약간씩 그 국물을 넣기도 하고 찧어서 갈아서 넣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좀 달짝하면서도 입에 착착 감기는 맛이 있더라고요. 자, 우리 어르신들도 올 겨울에는 생강절임이나 생강편으로 해서 좀 많이 말려서도 잡숴보시고 차려도 드셔보시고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받아쓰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받아쓰기. 자, 1번. 자, 1번. 자, 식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뿌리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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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2번. 향 성분은 50종류. 향 성분은 50종류. 향 띄우고 성분은 50종류. 향 성분은 50종류. 자, 그 다음 3번. 매운맛 성분은 약 250종류. 매운맛 성분은 약 250종류. 매운맛 성분은 약 띄우고 250종류.
자, 매운맛 성분은 약 250종류. 자, 그 다음 4번. 향미가 풍부한 식재료이다. 향미가 풍부한 식재료이다. 향미가 풍부한 식재료이다. 향미가 풍부한 식재료이다. 자, 그 다음 5번. 자, 주로 생으로 요리나 과자에 사용하지만, 주로 생으로 요리나 과자에 사용하지만, 주로 생으로 요리나 과자에 사용하지만, 주로 생으로 요리나 과자에 사용하지만. 자, 6번. 유럽 등에서는 일반적으로 파우더 상태로 가공한 것을, 자, 유럽 좀 줄여드릴게요. 유럽에서는 일반적으로 파우더 상태로 가공한 것. 자, 유럽에서는 파우더 상태로 가공한 것, 띄우고 것. 자, 유럽에서는 파우더 상태로 가공한 것. 자, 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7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7번. 흔히 볼 수 있는 갈색 껍질에, 흔히 볼 수 있는 갈색 껍질에, 자, 흔히 볼 수 있는, 흔히 띄우고 볼, 수도 띄우고 있는 띄우고 갈색 껍질, 껍질에. 자, 흔히 볼 수 있는 갈색 껍질에, 자, 여기 볼과 수는 각자 따로 띄었습니다. 여기 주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 8번. 단단하고 특유의 자극적인 매운맛이 있다. 자, 단단하고 특유의 자극적인 매운맛이 있다. 자, 단단하고 특유의 자극적인 매운맛. 자, 단단하고 특유의 자극적인 매운맛. 자, 9번. 생강은 맛과 풍미가 더욱 강해지는 가을에. 생강은 맛과 풍미가 더욱 강해지는 가을에. 자, 생강은 맛과 풍미가 더욱 강해지는 가을에. 생강은 맛과 풍미가 더욱 강해지는 가을에. 자, 10번. 10번. 수확한 후 땅속에 저장했다가 출하된다. 자, 다시요. 10번. 수확한 후 땅속에 저장했다가 출하된다. 자, 수확한 띄우고 후 땅속에 저장했다가 출하된다. 출하된다. 수확한, 자, 우리 수확한, 자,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수확한. 자, 여기 히읗 발음이 두 번 이어서 있어서 지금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요. 자, 수확한, 수확한, 학이 아니고 확이에요. 확. 자, 주의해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수확한. 자, 그 다음 11번.
초여름에 나오는 껍질이 하얗고 부드러운, 초여름에 나오는 껍질이 하얗고 부드러운, 초여름에 나오는 껍질이 하얗고 부드러운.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초여름에 나오는 껍질이 하얗고 부드러운. 자, 그 다음 12번. 개운하고 상쾌한 향을 살려 초밥용으로. 자, 개운하고 상쾌한 향을 살려 초밥용 절임으로 사용. 자, 개운하고 상쾌한, 개운하고 상쾌한, 상쾌한 향을 살려 초밥용 절임으로 사용되고 있다. 자, 사용까지. 자, 우리 초밥집에 가면 초밥용 그 생강절임은 아예 하얗게 되어 가지고 얇게 편으로 된 절임이 나오거나 아니면 핑크색으로 색깔을 입혀서 나오죠. 자, 그 생강 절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우리 공부하는 여자들 오늘 생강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도록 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